대표님, 그 유튜브 진짜 봤으면 그 1톤 그 정리할 때도 여기 와서 정리할 건데, 고생했습니다.
<laughs> 네. 아, 정리하셨어요? 아, 왜요?
진짜. 뭐, 아무튼, 그러니까 아직 정리 덜 됐어요.
기간이 늦죠. 막 이랬다 저랬다가 떼놨다. 언제 하셨는데요? 대금은 다 받았어요?
아니요, 500 아직 못 받았어요.
마지막 매도용 인감 떼줬어요?
아야, 안 뗐어요.
대구에서 오셨다고요?
예, 대구에서.
오늘 원래 약속을 잡고 오신 거예요?
예, 한시 어제 약속 잡고 그 신차가 그 18일 전후로 이렇게 출고가 된다고, 예, 영업사원이 연락이 와서, 예,
약속을 잡으셨구나. 네. 신차가요? 18일 예정. 좀 더 빨리 나올 수도 있고 조금 더 늦을 수도 있고.
뭐 하루 뭐 플러스 마이너스 1일.
18일. 그럼 딱 2주네요. 그럼 지금 접수하면 딱 맞거든요.
예, 그렇죠. 예, 예.
혹시 서류 한 번만. 차는 몇 톤이에요?
2.5톤 했습니다. 대표님, 그 유튜브 진짜 봤으면 그 1톤 그 정리할 때도 여기 와서 정리할 건데, 고생했습니다.
<laughs> 네. 아, 정리하셨어요? 아, 왜요?
진짜. 뭐, 아무튼, 그러니까 아직 정리 덜 됐어요.
기간이 늦죠. 막 이랬다 저랬다가 떼놨다. 언제 하셨는데요? 대금은 다 받았어요?
아니요, 500 아직 못 받았어요.
마지막 매도용 인감 떼줬어요?
아야, 안 뗐습니다.
아직 안 떼줬어요?
예, 예.
상대방이 접수는 됐어요?
예, 접수.
접수증 봤어요? 그 접수증이 있어야 사장님 개별 접수를 해요. 사장님 명의의 넘버가 하나 지금 아직 남아있잖아요.
그렇죠.
원래 원칙은 두 개를 보유를 못해요. 그럼 사장님은 이 개별 사는 거를 신청조차 못해요.
그래요?
예, 그래서 정리하시는 분들은 잘 알아보고 해야 되는데, 그 사람이 계속 이제 늦게 민기적되고 늦게 끝난다. 그럼 사장님은 사지를 못해요.
그러면 이게 안 되는 거예요, 지금?
네.
지금 제가 가지고 있는 거예요, 아직까지?
살아있잖아요. 명의 변경이 안 됐잖아요, 아직. 그러니까 원래 원칙은 내 명의에서 다 빠져나가야 접수가 되는데, 그러니까 저희가 이제 공무원한테 이제 설명을 하는 거예요. 이게 두 개 보유할 목적이 아니라 지금은 나가는 중이다.
아니고,
그래서 요 개별을 접수를 해달라. 요렇게 요청을 하면 걔네가 상대방 쪽에 접수증 나온 거 있잖아요. 그거 보고 쪽에다가 이제 연락을 해서 이게 진행되는 게 맞냐. 걔네도 아마 전산에 뜰 거예요. 그러면 접수는 받아줘요. 단 접수는 받아주고 접수 받고 평일 기준 5일 뒤에 원래 허가가 나는데 이게 안 빠지고 계속 있으면 개별 허가를 안 내준다고. 그러면 요 넘버 매매 업자한테 지금 전화해 보세요.
전화를 할까요?
전화해서 지금 접수라도 됐냐.
예. 아,
내가 지금 사정이 신차가 나와서 개별을 빨리 해야 되는데 이거 계속 민기적거리면, 아니면 다시 저거 하자, 취소하자.
아,
만약 접수가 안 됐으면 그럼 원위치예요.
접수 안 됐다 하면.
예, 원위치예요. 그러면 제가 매입해서 제가 빨리 하면 돼요. 양쪽 다.
사장님이요.
예.
아,
지금 그러니까 접수가 됐으면 놔둬도 되는데 안 됐으면 말이에요.
예, 예, 예. 아, 그럼 물어봐야 되겠네요.
그럼 이것도 안 되고 저것도 안 돼요, 지금. 그러면 개별을 계약할 수가 없어요. 그럼 제가 빨리 저 처리하고 개별도 좀 뭐 그렇죠.
그럼 통으로 넘기는 걸로 해야 되겠네요.
예, 그렇죠. 정리해 드릴게요. 아, 넘버는 계약돼요, 지금 바로.
아, 그래요?
그거 저희가 바로 할 거니까 하자마자 이거 바로 접수할 거예요.
그러면,
그러면 차 나오고 개별 다는 데는 아직까지 시간적 여유가 조금은 있어요. 그러니까 요거 정리하고 하면 딱 타이밍이 맞을 거예요.
아, 그래요?
네, 그렇게 처리해 드릴게요.
아,
현재 지금 사업자 살아있네요.
예, 살아있습니다.
요거 살아있으니까 다 끝난 다음에 변경만 하면 돼요.
변경만 하면 되죠?
예, 나중에 가지고 있다가.
예.
요즘 개별이 엄청나게 급등해요. 네.
지금 얼마
지금 판금액은 확정이 났는데 내가 기다리는 동안에 개별 가격이 계속 오르잖아요.
제가 예상하고 왔거든요.
아, 그래요? 그럼 딱 맞게 하셨네요.
예.
이제 금액을 확정이니까 시간을 이제 지나도 요 금액이에요.
아, 그래요?
최종 금액을 아예 적어 드릴게요.
아,
예. 영업용 차가 나오고 열흘 안에 등록 안 하면 과태료 나와요. 차 나오고 일주일 안에 바로 노란 남바 달 수 있게 조치를 다 할 거예요. 그리고 이제 마지막에는 다 끝난 다음에 해야 될 거.
예.
요거는 뭐 한번 해보셨으니까 금방 할 거예요. 이제 명의 변경된 등록증이 나와요.
예, 예.
2.5톤.
예.
그다음 허가증이 변경돼서 나오고, 요거 두 개 들고 세무서 가서 사업자 등록증 변경 하면 돼요.
그렇죠. 예, 예.
육성재.
사장님이 신차 사신 거죠?
예, 진짜.
그리고 이게 넘버 채로 팔라 그러면 사실 오래 걸려요. 오래 걸리니까 부득이하게 넘버는 아까 똑같은 방식이에요. 넘버는 넘버 살 사람한테 판매를 하고 차는 저희 매매 상사로 이전할 거예요.
그렇죠. 예.
이렇게 저희가 다 처리할 거예요.
아, 그리고 그 신차에 그 운행 기록계 있잖아요.
와서 네. 네. 네.
그게 안 달려나. 예.
그 차가 어디서 나와요?
전주에서 나오잖아요. 전주.
그러면 전주에서 뭐 대구 가는 거리나 전주에서 안산 오는 거리나 거의 비슷하잖아요.
아, 그래요.
어차피.
그러면 안산으로 사장님한테 이렇게 할까요?
그렇죠. 여기로 보내면 아예 여기서 노란 남바 다 달면 어차피 내려가.
아, 그러면 더 편하겠네요. 그죠?
그럼 운행 기록계도 저희가 다 달아놓고.
예, 예, 그러니까.
어.